항하.
안녕하세요. 저는 21년도 수능을 본 리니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20년도, 21년도 수능을 본 체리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21년도, 22년도 수능을 본 잰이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지진으로 일주일 연기된 18학년도 전설의 수능을 본 크리에이터 소니입니다.
몇 시에 일어났어?
나는 방학 때는 그래도 좀 여유 있게 일어나는 편인 것 같아서 7시 반? 7시에 일어났던 것 같아.
여유 있는 거. 입시생이면 아무리 방학이어도 학교 다닐 때랑 똑같이 일어난다고 나는 생각을 해. 왜냐면 생활 패턴 그대로 유지해 가야지. 나중에 개학하면 어떡할 거야. 그래서 6시에 일어나야지.
네, 사실은 그런 게 있는 것 같아. 아침에 일찍 일어나려고 계획을 해서 만약에 실패했다? 그래도 이제 그 남은 시간이 있을 거냐. 그때 제대로 하면 되거든? 그거를 제대로 안 하고 아, 나는 진짜 지금 망했어. 이러니까 그게 망하는 거야.
이 정도면 우리 통틀어 봤을 때 한 7시가 적당한 것 같긴 해.
아침?
어.
나 1시인가 일어났는데.
오후 1시?
오후 1시?
응. 약간 내가 좀 잠을 많이 자야 돼. 내가 머리를 너무 많이 써가지고 잠을 잘 자야 되거든.
5시에 잔 거야?
어?
나처럼 내가 첫 번째 수능 때 9시 일어났다 했잖아.
볼 수도 있어.
나처럼 돼.
한 그럼 8시?
7시.
<laughs>
7시.
서머타임 적용해서 7시.
응.
그래, 나는 7시.
아, 오케이.
제가 근데 아침을 다들 먹었어?
나는 일어나자마자 안 먹고 약간 독서실 가서 먹는 그런 스타일이었어.
너였구나.
독서실 가서 밥을 먹.
냄새 풍기는 애가.
<laughs> 아, 휴게실 있잖아, 요즘. 너 전자레인지도 있고 다 있었어.
나 라면 냄새 오지긴 하다.
그거 나야, 맞아. 1시간?
1시간 어때?
아니 근데 10분도 솔직히 사치 아니야? 세수하고 그냥 바로 독서실로 나가면 되는 거 아니야? 아무것도 필요 없이?
너네 화장 안 했어?
가서 화장하면
아니지.
아니.
떨어지는 거야. 이거 그런 말 있잖아. 운동선수 화장하고 나온다. 그러면 네 화장할 시간에 연습이
근데 밥 먹는 사람들도 있을 거 아니야.
먹으면서 가야지.
그치, 아침 먹어야지.
아, 먹으면서 간다고?
응, 그 먹으면서 준비하고.
그리고 스카가 좀 멀리 있는 데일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1시간 넉넉히.
응, 1시간.
아니 뭐 닭가슴살 그냥 길 가면서 먹으면 되는 거 아니야? 나 밥도 길 가면서 먹었는데.
그러니까 그럴 시간에 10분 더 일찍 일어나면 되잖아.
아니지. 근데 잠은 중요해. 이게 잠을 안 자면 대가리가 안 굴러가요.
그치만 우린 7시로 잡았으니까 기상 시간을.
8시.
아, <laughs> 답정 나였어.
8시. 언니 동의해? 체리와 너무 달라 지금.
아 그래 그래. 내가 재수했으니까 한 발 물러날게요.
약간 누칼형인데?
휴, 드디어 기상했네. 딱 8시에 공부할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되는 거야.
응, 응.
딱. 자, 그럼 공부를 해야지.
응.
언제까지 할 거야?
내가 이게 추천하고 싶은 게 먹고 바로 앉잖아? 그럼 혈당이 올라가서 잠이 와. 그래서 한 걷는 게 더 좋고요. 아니면 다리라도 이제 달달달달 떨면 본인한테 좋지. 피해는 주긴 하는데.
이 뭔 개소리야!
아니면 산책이라도 하던지. 그거 추천하고. 나는 그것도 좋아해. 명상. 시작하기 전에 마음을 다잡고. 아, 나 진짜 좋아해 명상. 근데 그게 나 빨바 아니었어?
스톱. 체리가 지금 오후 1시에 일어난다 했잖아. 이 모든 거 다 하고 공부 도대체 몇 시에 시작했던 거야?
적당히? 빌 받을 때? 그래도 학교 옵니다 여러분. 왜냐 나는 똑똑하니까. 연락주세요. 멘사.
너 명상이라고 하는 게 너 흡연실 자주 가던데 <laughs> 들락날락거리는 그것도 명상이야?
아, 나 그랬으면 호적 파였어 벌써. 여기 못 있었어. 아, 학교래.
냄새 안 배게 치밀하게 전자담배로 하는 것 같던데?
나나?
나도 방학 동안은 수능이 얼마 안 남았다 보니까 수능 시간표대로 살았어. 국어 시간에는 국어 문제 풀고, 수학 시간에는 수학 문제 풀고, 점심시간도 똑같이 지내고. 그래서 나는 주로 우리가 수능 점심시간이 아마 한 12시 10분이었던 걸로 기억해. 난 그 시간까지 공부 계속했어.
맞아.
쉬지 않고.
근데 너네가 좀 간과하는 게 있어. 지금 방학이잖아. 방학 때 뭐가 나오냐면 수능 완성이 나와.
그치?
수능 완성이 나오는데 솔직히 수학, 영어, 수능 완성, 연계 체감 안 돼. 근데 국어 쌉 체감 돼.
없어.
그래서 나는 12시까지 국어 투자하는 거 전혀 아깝지 않았어.
어때?
깔끔하게 10시 반까지 국어.
그치? 국어가 중요하다 했으니까 국어를 좀 더 비중을 높여왔어.
국어 10시 반까지. 아, 복모 하나. 왜냐면은 국어가 80분인데 우리가 지금 8시부터 10시 반까지라서 복모를 하나 풀고 그거에 대한 오답
맞아.
응,
체크 한번 조져야지.
어, 그래. 오답 체크해줘야지.
오답도 해야지. 10시 반부터 12시 10분까지가 딱 수학 치는 시간인데
응.
맞아.
솔직히 21번, 29번, 30번?
버려.
아니, 난 안 버렸어. 안 버렸는데 그래서 이때 봉투 모의고사 한번
그치? 풀어줘야지. 밥 먹자.
밥 먹어야지.
밥 먹어야지. 한국인은 밥심이지.
1시간?
근데 밥은 얼마나 먹는 걸로 할까?
1시간.
난 뭐 1시간이면 찢어지지 않나?
영어 듣기 해야 되지 않아?
해야 돼. 딱 이 타이밍이야.
응, 응, 응.
뭐 영어 모의고사 하나 풀어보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2시 반까지?
<laughs> 뭐 하고 있었던 거야, 혼자?
아니, 그냥 얌전히 먹어줘.
하트. 근데 영어는 모의고사 보고 뭐 틀린 거나 단어 외우는 거나 그거 그런 피드백 할 시간은 없어?
적자. 30분?
30분?
30분이면 돼.
응, 응,
3시까지?
30. 저녁 먹기 전까지 탐구해야지. 탐구.
어, 맞아.
응, 응.
근데 이게 팩트야.
아,
탐구 은근 오래 걸려.
탐구야말로 정말 이 봉투 모의고사의 효력이 엄청나다라고 생각해.
어.
나는 복모를 무조건 나는 2회는 풀었던 것 같은데.
나도 하루에 2개씩 풀었어, 과목마다. 그리고 피드백하고 계속 틀렸던 거 다시 보고 그런 식으로 저녁 전까지 길게 했던 것 같아. 하루에
4세트.
응.
4세트.
탐구 복모 4세트 18시까지.
몇 시? 18시까지 난 동의.
나도 동의. 무조건.
아, 이러고 피드백 1시간.
피드백.
밥 먹자.
밥 먹어야지.
배고프다.
저녁 먹어야지.
이것도 1시간?
응,
체리 동의? 이때는 도시락은 아니었고 집 가서 그냥 밥 먹고 왔어. 아까워가지고.
집 가면 못 나오지 않아?
나와야지, 입시생인데.
나는 1시간 정도 쉬었던 것 같은데. 왜냐면 어떻게 보면 하루치의 수능을 푼 건데 바로 밥 먹고 하기도 좀 쉽지 않고 난 1시간 정도 쉬었던 것 같아.
난 안 쉬었어.
그럼 뭐 했어?
공부했지? 우리 지금
모의고사 푼 거 이거 피드백 제대로 안 됐지? 시간 아니다, 이건 됐겠다. 수학 제대로 안 됐지? 영어 했고. 일단 부족한 게 있었을 거 아니야, 오전 동안. 그거를 이제 밤 되기 전까지 그거 피드백을 하고 이제 밤에는 추가적인 공부를 했지.
우리의 제일 큰 문제점. 뭐 영어도 야무지게 피드백하고 국어도 했는데 탐구도 했어. 수학 시간이 절대적으로 모자라 지금.
그래, 지금 해야 돼. 밤에 해야 돼. 근데 지금 보면 솔직히 수학 말고는 어느 정도 했어.
응, 응,
지금 7시 반이잖아? 최소 난 10시까지는 해야 된다고 봐.
응,
10시까지 주구장창 수학만.
응, 응, 응.
그럼 10시까지 수학할까? 내 생각에 아직 집 가긴 일러. 어때?
그럼 뭐 해?
나는 원래 이때 학기 중이었으면은 야자가 끝나는 시간이거든.
음,
그래서 30분 동안 쉬는 시간을 줬어. 수학은 또 이 당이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또 한 30분 정도
응, 응. 맞아, 맞아.
쉬고.
쉬는 시간을 야식 타임.
음,
근데 우리 아까 30분 쉬고 2시간 반밖에 공부 안 했는데 또 쉬어?
수학은 그럴 만한 가치가 있다고.
그럼 30분 쉬기?
응.
나는 이때 우리가 이렇게 시간을 정해놨지만 솔직히 이게 그때그때 다르잖아. 그때그때 내가 많이 틀린 날도 있을 수 있고 그럼 부족한 공부가 있어. 그래서 보충 공부를 좀 해야 된다고 봐.
맞아, 그날 좀 조졌다 싶은 과목을 이제 해야지.
한 12시까지?
맞아.
어.
나 그 생각했어. 이제 자자!
집에 와서 이제 씻으면 되지.
귀가하나요? 우리가 한번 해보면 정말 뜻깊을 것 같다. 그리고 고3분들에게 위로가 될 것 같다. 그래서 저거를 하루를 똑같이 살 수 있는 당첨권을 한번 사다리를 한번 할 건데요.
와, 잘못됐다 이거.
좋습니다. 1, 2, 3, 4, 5 중에서 번호를 하나씩 <laughs> 정해주시면 되는데 체리 표정 왜 그럴까요? 기쁘죠?
그 일상 그 계획표대로 그 살아보는 건 알겠는데 그럼 우리가 직접 공부도 하나요?
당연하죠.
이 공부를 해야 돼요?
봉투 모의고사 풀어야 돼요.
2번.
1번.
오케이, 3번.
5번 가겠습니다.
5번. 그럼 토니는 자동적으로 4번으로. 맨 위에 줄 오픈을 한번 해볼까요?
왜 이렇게 떨려?
네, 자 이렇게 번호가 적혀 있는데요. 뜯어볼게요.
맞나? 톤 4번 누구였지?
토니, 토니.
토니.
와, 나 4번 할까 5번 할까 고민했는데. 고마워, 언니.
나 너무 원했어.
나만 아니면.
토니가 그러기를.
언니.